용의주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용의주로서 카카오를 제시해 주셨는데요. 카카오톡 업데이트 소식을 앞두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상당히 강한 흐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메신저라는 단어가 카카오를 설명하던 시절은 이제 과거가 되어가고 있죠. 단순한 대화창이 아니라 AI 숏폼 콘텐츠, 거기다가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가 결합된 새로운 디지털 생태계로 진화 중에 있습니다. 카카오는 지금 변곡점에서 새로운 날개를 달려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으니까 움직임을 계속 추적 관찰해야 됩니다. 우선 카카오가 내놓을 차세대 무기가 바로 AI 에이전트인데 오는 이제 23일 날 열리는 이프카카오 행사에서 서비스가 처음 공개가 되는데 11월에 본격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단순 AI 챗봇이 아니라 개인의 일정 관리, 거기다 쇼핑이나 검색, 콘텐츠 추천까지 돕는 개인 맞춤형 디지털 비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증권가에서는 벌써부터 수익성을 계산하고 있는데 초기 채택률 5%에서 1년 만에 20%까지 확대가 되면서 월 구독료가 5,000원이라는 보수적인 시나리오만 적용해도 내년 매출은 1,000억 이상, 거기다 2027년에는 2,000억 이상 규모로 추정이 되다 보니까 거기다 낙관적인 경우에는 매출이 5천억까지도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서 카카오가 그동안에 이제 광고에 치중했던 구조에서 AI 기반 구독 모델을 통해서 새로운 수익 기둥을 세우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카카오는 이번에 카카오톡 그 대대적 개편을 하죠. 친구 탭은 소셜 피드로, 그리고 오픈 채팅 탭은 쇼츠 콘텐츠 허브로 전환이 되는데 이는 단순히 디자인을 바꾸는 수준이 아니라 이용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광고 노출 지면을 대폭 확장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사례로 보면은 숏폼 콘텐츠 추가가 곧바로 매출, 광고 매출로 성장을 불러왔는데 인스타그램의 릴스라든가 아니면 유튜브의 쇼츠 모두 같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죠. 카카오톡 개편은요, 역시 이제 체류 시간이 20% 이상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 피드형 광고 상품이 늘면서 광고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개편 후 1년간 광고 매출 증가분만 약 1,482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만큼 소비주 매출 반등의 신호탄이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카카오 기업의 성장은 카카오의 기업은 성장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최근에 이제 국내 4대 과학기술원과 손잡고서 향후 5년간 500억 규모의 지역 AI 기금을 조성한다고 밝혔는데 이 기금을 통해서 이제 AI 스타트업 투자라든가 미래 인재 양성이나 지역 특성 산업 AI 전환을 지원하고요. 교육이나 연구, 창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는 단순히 사회공헌이 아니라요. 카카오가 이제 AI 산업을 전반을 키우는 플랫폼 기업으로서 국가적 비전과 발맞추고 있다는 증거죠.
장기적으로는 카카오가 이제 국내 AI 생태계 중심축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글로벌 경쟁력까지 확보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앞서서 제가 용의주 리뷰를 한 번 더 드렸을 때 김범수 의장의 시세조종 혐의에도 주가는 큰 타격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악재 소멸 후 추가 반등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는 말씀드린 이후로 꾸준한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박스 돌파를 시도 중이고요. 외인기관의 수급이 이탈이 없었죠. 그 당시 때도 이탈하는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탈 없이 우상향이 잘 이어가고 있는 만큼요. 지금의 추세는 좀 더 이어질 수 있고 7만 원 안착을 해주는지 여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카카오는 단순 국민 메신저를 넘어서 AI와 플랫폼 혁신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AI 에이전트와 카카오톡 개편, 그리고 국가적 AI 전략까지 지금 카카오의 기업의 체질을 완전히 바꾸는 전환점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카카오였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 AI 에이전트에 기대 한번 걸어보시고요. 카카오 주가 7만 원 선 잘 안착하고 그 윗구간으로 향할 수 있을지도 체크해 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는 카카오였고요. 두 번째 용의주로는 로보티즈를 챙겨주셨습니다. 뉴스가 한 가지 떴더라고요. 바로 로봇손을 공개했다라는 지점이요, 반장님.
맞습니다. 산업의 혁신은요, 언제나 이제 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인간이 돌고 그 돌을 가공하는 도구를 만들어면서 문명이 탄생했다시피 로봇이 이제 사람의 손을 대처하는 순간 새로운 산업혁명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는 키워드가 바로 physical AI인데 로보티즈는 단순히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기술을 넘어서 물체를 잡고 조작하는 본질적 가치를 구현하는 글로벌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보티즈가 이번에 이제 자체 개발한 로봇 손 처음으로 공개를 했죠. 이 제품은 단순히 이제 시연용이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와의 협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서 개발된 전략적 결과물입니다. 로보티즈 대표는요, 로봇의 가치는 걷는 능력이 아니라 손으로 조작하는 그 manipulation에 있다라고 강조를 했었는데, 이는 곧 로봇이 산업 전반에서 인간을 대처할 수 있는 본질적 기술이 손에 달려있다라는 의미죠. 더불어 가지고 이제 글로벌 기술 흐름 역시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언어 모델이 중심이었으면은 이제는 비전이나 언어 액션으로 무게중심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즉 말하는 AI를 넘어서 움직이고 조작하는 AI가 차세대 성장의 핵심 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변화 속에서 로보티즈는 선제적으로 기술을 공개하면서 우리나라 기업으로서는 드물게 글로벌 경쟁에 직접 뛰어든 셈입니다. 이는 단순히 신제품이 아니라 산업 패러다임을 읽어낸 기업가적 감각이 반영된 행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티즈의 또 다른 성장축은 바로 AI 워커인데요. 양팔을 활용하는 세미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이제 단순 반복 작업이 아닌 사람의 숙련된 손기술까지 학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산업적 기대치가 매우 큽니다. 최근에 이제 오픈 AI의 1차 납품을 이뤄냈고, 그리고 이는 향후 추가 수주, 발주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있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로봇이 단순히 연구용을 넘어서 제조나 물류 서비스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 투입될 수 있다는 점인데, 현재 이제 40여 곳의 국내 기업에서 문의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 로보티즈는 이제 2027년까지 1000대 판매라는 구체적인 목표도 세워놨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정치가 아니라 이미 확보된 잠재 고객 풀과 맞물려서 현실성이 높은 계획으로 평가를 볼 수 있는 거고, 더불어서 이제 로보티즈의 2대 주주인 LG전자와의 협력을 통해서 양산 체제와 글로벌 유통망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구조를 갖췄죠. 그래서 성장성과 실행력이 동시에 담보된 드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티즈가 단순한 스토리 주식에 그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액추레이터라는 안정적인 수익원이 있기 때문인데, 액추레이터는 로봇의 관절을 움직이는 핵심 부품으로 이제 하나의 휴머노이드의 로봇에 수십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로보티즈는 대표 브랜드인 이제 다이나믹셀 이미 글로벌 표준에 가까운 신뢰성을 인정받아서 연구기관과 기업들로부터 꾸준한 수요를 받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매출은 181억 원으로 거기서 무려 98%가 액추레이터에서 발생이 됐는데, 단순한 부품 매출 같아 보여도요. 이는 곧 로보티즈의 현금 창출 엔진이라는 의미입니다. 신사업이 흔들려도 기존 액추레이터 수요가 버텨주고, 그리고 신사업이 성공하면은 성장 곡선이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되는 구조를 동시에 보유한 셈입니다. 실제로 이제 로보티즈는 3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재무 안정성도 확보가 됐고요. 이는 향후 대규모 R&D와 그리고 글로벌 확장을 위한 자양분이 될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로보티즈가 로보칼 공개 소식과 함께 급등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최고가 경신을 한 만큼요, 천장을 뚫어줬고요. 최근에 이제 외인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승 흐름은 좀 더 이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에 안착하면서 15만 원까지 반등 흐름이 이어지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인공지능이 이제는 말하고 보고 행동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구를 실제로 구현하는 기업이 바로 로보티즈죠. 이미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지만 이는 미래 성장의 전주곡일 수도 있고, 로봇이 인간의 손을 대신하는 순간 산업은 한 단계 도약하고 그 수혜의 중심에는 로보티즈가 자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로보티즈였습니다.
로봇 시장 안에서 그 기술력을 입증해 나가고 있는 로보티즈입니다. 오늘 상당히 강한 오름세를 보였지만요. 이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겠다는 말씀 주신 만큼 앞으로 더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